연예인 파일 유출이 한국 영화 인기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설문 결과가 나왔습니다. 국내 영화 사이트 맥스무비가 지난 21일부터 24일까지 총 5,500여 명의 네티즌들을 상대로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연예계 X파일이 향후 한국 영화 인기에 악영향을 줄 것인가를 묻는 항목에 네티즌의 약 54%가 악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. 또 영화배우에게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연기력 다음으로 사생활을 응답한 네티즌들이 많았습니다. 이 질문에는 연기력이라고 답한 응답자가 91.94%로 압도적으로 많았고 사생활, 외모 및 스타일, 언론에 비춰진 모습, 학벌과 출신 배경 순으로 응답자가 많았습니다. 배우의 사생활이 관람영화 선택 시 영향을 끼치는가를 묻는 질문에는 응답자 중 69.1%가 고려하지 않는다고 답했지만 매우 고려한다와 약간 고려한다를 합하면 약 31%라는 점이 눈에 띕니다.